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자, 금일은 일월 육일이고 현재 시간은 어, 한 시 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실 종목은 넷마블이고요. 코드번호 이오일이칠공입니다. 자, 일단은 넷마블이 어, 다행스럽게도 좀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 시작을 했어요. 어, 제가 뭐 간단하게 어, 이전에 어떻게 좀 진행이 됐었는지 어, 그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때 어, 좀, 아, 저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조금 어, 좀, 어, 지루해지긴 합니다만 아셔야 되니까 어, 계속 말씀을 좀 드립니다. 카카오게임즈나 빅히트에 투자를 했다라는 지분가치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좀 상승을 했죠. 어, 본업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지 않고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됐던 게 좀 오버페이스로 달렸다. 좀 그런 게 좀 이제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쭈루루 떨어졌습니다. 그러고 나가지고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주가가 지금 이 부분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자, 이 부분, 자, 좀 더 높이면 한 이 부분, 자, 그리고 여기까지, 여기 이 부분에서 매물대가 좀 두껍다. 여기 이 부분, 여기, 여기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도 여기 슈팅이 나왔을 때, 어, 돌파를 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매물대가 좀 두꺼웠으니까. 여기서 좀 떨어진 부분들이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가 여기에 좀 집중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돌파를, 이 구간에 돌파를 할지는 보여주지 않는 이상은 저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어, 확신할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어, 그동안 제가 이때쯤에, 어, 이때쯤에 이제 말씀을 드리기 시작을 했을 때, 제가 한 이때쯤에, 이때, 이때쯤에 좀 오버페이스로 달리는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어, 좀 부담스럽다. 약간 그렇게 좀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욕을 상당히 좀 많이 먹었습니다. 댓글로. 그리고 나가지고 주가가 쭉 떨어지고 한 이쯤 돼가지고, 아, 이제는, 어, 주가 부담이 좀 그래도 좀 덜어졌다. 어, 이제 다시 한 번 더, 어, 좀 이제 대응을 잡아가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으로 좀 말씀을, 브리핑을, 의견을 좀 드리기도 했고, 지금까지 좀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좀 슈팅하는 부분들을 좀 보여주다가 이 부분의 매물대, 당시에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매물대 두껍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매물대가 두꺼워가지고 돌파를 하지 못하고 슈팅이 나오지 못했던, 어, 그런 흐름이에요. 그리고 나가지고 한 이쯤 돼서 돌파를 못하니까, 아, 그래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부분에서, 어, 지지 구간에서 주가 흐름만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어, 이탈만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여기서, 어, 좀 힘을 좀 모아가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고, 이후에 상승하려는 그런 모습들, 좀 회복하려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지 않겠는가. 그리고 다양한 등등 뭐 세븐나이츠라든가, 어, 뭐 우리 자체 아이피, 뭐 에이비씨디, 뭐 에이비씨디 게임이라고 치면 백만 원이다 치면은 뭐 이런 사백만 원인데 에이비씨디, 이에프지, 뭐 이게 파이프라인 반도, 뭐 바이오로 치면은 파이프라인 될 수도 있고, 뭐, 뭐 우리 제품으로 치면은 이게 한 제품, 제품 라인업이라고, 자동차로 치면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고, 뭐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을 높이는 게, 높이는 게 자체 아이피, 어, 영업이익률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 뭐 그런 부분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자, 그래서 지금은 어, 또 한번 이 구간에 왔어요. 어, 왔는데 여기서 어, 좀 부담이 좀 없는 부분이 완전히 매물대를 갉아내진 못했지, 못했기 때문에 어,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제가 정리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진 못하겠어요. 왜냐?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차트 흐름, 캔들 흐름이 조금 수상합니다. 어, 캔들 흐름이 조금 수상해요. 돌파를 하는 것도 어렵진 않을 것 같다. 왜냐면은 이 부분을 영영 안 올라가려고 하는 거 아닌 이상에 언젠가는 이 부분을 갉아내줘야 되거든요. 갉아냈다가 떨어지더라도 어, <clears throat> 한번 갉아내는 슈팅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매물대를 조금 정리를 해줘야 돼요. 약간 이건 좀 개념적인 부분이긴 합니다만, 어, 슈팅이 한 다음에 어, 슈팅이 주가가 좀 올라가면은 이때 물렸던 부분들이 매도를 하고, 어, 정리를 하고 조금 이제 내려와야 여기 이 물량에 쌓여있는, 여기 가지고 계시는 물량이 좀 적어질 거잖아요. 적어질 거잖아요. 어, 지금 아마 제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 해드렸을 때, 어, 밑에 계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어, 제 영상을 보고 그렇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간혹 여기에, 어, 십오만 원 부근에 게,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계셨거든요. 이 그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대부분의 다른 이제 대응을 잡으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대응을 잡으셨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평균 단가가 여기입니다. 어, 여기에요. 다른 분들 뭐 기관도 외인도 다 똑같습니다. 여기서 정리를 한 게 아니고서요. 비중을 축소를 한 다음에 축소를 하고 여기서 대응을 잡고 이 축소했던 매물들을 대, 어, 매수를 한 게 아니고서야 그렇게 해도 매물대가 여기죠. 정말 잘 대응을 하신 분들 매물대는 여기라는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어 떨어진다. 난 비중 팔십 퍼센트 정리해야지. 어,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팔십 퍼센트 정리를 하고 떨어져 가지고 팔십 퍼센트 여기서 샀어요. 뭐 여기서 뭐 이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대응을 해야 평균 단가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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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면서 결국 이쯤까지는 와 있겠죠. 지금 이게 이때 무리하게 슈팅 나온 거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이때 받아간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매물대가 좀 쌓여있다라고 보셔도, 어, 무방하다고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한 번쯤 탈출해서 매물대를 정리를 하려면 한 번쯤은 슈팅이 나와야 돼요. 어, 나와야 돼요. 매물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슈팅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지더라도, 어, 슈팅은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 그거를 저는 한번 기대를 좀 해보고 있는 부분들이죠. 일단은 그게 지금이냐 나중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신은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매수하세요. 가지고 계세요. 그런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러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어, 우리 이전에 좀 댓글을 남겨달라고 했, 어, 그 매수가 한번, 어, 알려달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한 이쯤 되시더라고요. 이쯤, 거의 대부분 이쯤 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수익이시겠죠.
자, 근데 좀 십오만 원 이 부분들 되신 분들이면은 슈팅이 한번 나오면은, 어, 비중 정리를 한번, 어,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나중에 추후에 떨어지더라도 대응을 위해서, 어, 그런 전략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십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아, 좀 이제 이 돌파를 하는 부분들, 이거 계속 서-, 이제 최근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들이에요. 육십일 선이 이렇게 좀 떨어지고 있고 이십일 선이 주가가 좀 올라가야, 어, 돌파를 한다. 근데 이 돌파가, 어, 이때쯤, 자, 이때쯤 돌파가 이게 이십이평선이 일자로 가가지고 일자로 가서 돌파를 하냐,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일자로 가가지고 주, 이십, 육십이 평선이 떨어지고, 자, 이런 식으로 좀 낙폭을 좀 축소를 하긴 하겠죠. 이런 식으로, 어, 돌파가 나오냐, 탄력이 없는 상태에서. 아니면 주가가 상승 돌파를 하기까지 뭐 이 정도까지 십사만 오천 원 적어도 이 정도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어, 이십이평선이 좀 따라가느냐, 골든 크로스가 언제 나오느냐가 중요하다. 탄력을 받기 위해서 일단 조정을 좀 마무리를 하고 추세적인 그런 좀 회복 흐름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힘은 좀 약합니다. 매물대가 좀 두꺼워서 힘은 좀 약해요. 뭐 그렇다고 해도, 어, 조정을 받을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흐름도 아니에요. 지금 어, 주가 흐름 자체가 어, 끝났어요 라고, 어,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 매물도 다 나오면서 이제 다시 한번 조정을 강하게 받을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상태에서는 지켜볼 수밖에 없겠죠. 어, 지켜볼 수밖에 없겠죠. 기대를 하는 것들은 우리 십사만 원, 십오만 원까지는 한 번쯤 올라가기를 기대를 해보는 것들인데 갈지 안 갈지는 지켜봐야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 이십일 선이 좀 돌파를 하는지 탄력이 얼마나 받는지, 어, 그런 부분들, 어, 시기적인 부분들 여기서 그냥 조정받고 이렇게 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조정받고 이렇게 갈 것인가, 어, 제가 어제나 뭐 최근에 좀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일단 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일단은 넷마블이 좀 회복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게 좀 언제까지 갈까? 자, 이게 슈팅이 한번 좀 나와주고 좀 조정을 받더라도, 어, 조정을 한번 갉아내줘야 나중에 이런 실질적인 부분들 증가돼. 이번이 이, 이제 이십일 년도 일월이잖아요. 어, 일월이에요. 이제 일월입니다. 자, 이 실적을 좀 이제 반영을 좀 시켜야죠. 시키려고 하는데 이거를 좀 시켜야 되는데, 반영시켜야 되는데 매물대가 너무 두꺼우니까 한 번쯤 슈팅이 나와서 조정을 해야 나중에, 어, 이 분기, 삼 분기 가서라도 이, 이런 매출적인 부분들이 반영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슈팅을 한번 좀 보일 수 있을지, 이 매물대를 좀 갉아내 줄 수 있을지, 어, 차트를 조금, 어, 이, 이 구간을 좀 부담 없는 구간으로 좀 만들어 줄 수 있을지, 어, 기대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뭐 저로서도 제가 뭐 신이 아닌 이상이야. 어, 뭐 동전 던지기, 뭐 내일 올라갑니다, 내일 양봉입니다, 음봉입니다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하겠죠. 어, 제가 점쟁이, 네, 뭐, 어, 약간, 어, 동전 던지기라고 앞면 뒷면 맞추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뭐 전체적인 추세, 전체적인 흐름 같은 거는 좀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은, 어, 전체적인 흐름들, 뭐 상승세가 좀 이어갈 것 같다, 뭐 그런 흐름들은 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 있겠지만은, 내일 양봉 나옵니다, 내일 음봉 나옵니다, 음봉 나옵니다, 양봉 나옵니다, 이런 거를 맞추는 거는 뭐 뭐 맞춰봐야 뭐 그런 거 말씀드려봐야 승률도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 나오면 잘 나오는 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내일 뭐 돌파를 합니다, 안 합니다, 뭐 그런 부분이겠죠. 내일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돌파를 한다라는 거고, 내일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떨어진다라는 거기 되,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음, 그런 부분들은 이해를 해주시고, 어, 넷마블 한번, 어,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어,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검색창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 부분에 홈페이지 나옵니다. 들어오시면은, 어, 우리 작년, 어, 작년까지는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 저희가 매일매일 이렇게, 어, 소장님께서 브리핑을 해드린 거, 리딩 해드린 내역들이 확인이 되시죠. 자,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 게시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오늘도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으로 오셔가지고, 어, 십이월 삼십일 폐장일이죠. 어, 마지막 이십 년도의 폐장일이었는데, 자, 여기 게시판에 들어와서, 어, 보겠습니다. 우리 장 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브리핑을 우리 투자를 함으로써, 어, 오늘 시장을 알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뉴욕 증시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 브리핑을 좀 드리고, 아홉 시가 되면은 한국큐빅 현재가 사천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사천이백이십 원, 손절가 삼천구백이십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아홉 시 일 분에 파라텍, 어, 현재가 만 삼천삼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만 삼천칠백 원, 손절가 만 이천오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 이 분에 압타머 사이언스 현재가 이만 칠천육백 원 기준 매수가 알려드리고, 일 차 목표가 이만 팔천사백 원, 손절가 이만 육천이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어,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큐빅이, 어, 아홉 시 사 분쯤에, 어, 이렇게 좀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단기적으로, 어, 수익을 내고, 어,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파라텍, 압타머 사이언스, 어, 수익 종목은 한국큐빅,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어, 초단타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우리 쭉 내려와 보시면은, 어, 증시 상황 체크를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 어, 라이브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압타머 사이언스 이 차 목표가 달성을 했다, 어, 차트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뭐 파라텍 같은 경우에서는 어, 보유하고 있는 파라텍 손절가 만 이천, 만, 만 이천 원으로 낮춰서 보유를 하고, 어, 어, 순간적으로 매도 물량이 조금 나온 것 같다, 이렇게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자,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파라텍 같은 경우에는, 어, 손절가 그 매수가를 좀 낮추고, 어, 낮추고 나서 여기 살짝 올라온데, 올라온 것으로 좀 소폭으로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압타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서도, 어, 수익 중에서, 어, 마감을 했고 목표가 달성을 했고, 자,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종목들, 어, 이렇게, 어, 통계치 매일매일 무료 추천 드린 것들 이렇게 내역들, 어, 간단하게 좀 브리핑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그 초단타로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수익이 좀 고프신 분들한테는, 어, 도움이 좀 될 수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면서, 어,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종목들을 좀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하시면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어, 종목 추천 받으시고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이번 연, 이번 연도에도 어, 많은 수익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